자, 한번 해봅시다. 혐청자 제목 적혀있는데 게임 제목 물어보는 시청자, 게임 훈수하는 시청자. 나 근데 훈수는 딱히 별로 없거든? 근데 이건 좀 있어. 이거는 내가 사람들이 제목을 잘 안 봐. 이게 내가 오늘 뭐 할 거다 적어놓거든? 근데 형 오늘 뭐함? 이게 뭐임? 제발. <laughs> 내 제목에다 유튜브를 적어놔도 안 보니까는 그런 게 있어요. 아무튼 난 이거 적었다. 그리고 또 타 스트리머 비교하는 시청자, 게임하는데 예측하는 시청자. 이거는 뭐 별로 없고, 이거 너무 싫어. 이거는 별로 없어. 이거는 나한테 별로 없거든? 예측하는 거 괜찮아. 뭐 물론 그럴 수 있겠지만은 이거는 형, 버니님처럼 레이지 써보자. 난 버니님이 아니야. 그걸 알아야지. 난 버니님처럼 쓰질 못해요. 내가 버니님이 아니라 갖고. 그런 느낌. 일단 이거. 욕쟁이 시청자, 욕! 일단 욕! 도배 외국인이 있으니까, 욕을 합시다. 스트리머 욕하는 시청자, 게임도, 이분은 한 분 있었어. 딱 한 분. 형, 스돌만 해서 너무 좀 그렇다. 다른 것도 좀 해달라. 안 하고 있고, 욕하는 시청자. 이거겠죠? 당연히. 하고, <laughs> 8강이네. 좆됐네. <laughs> 아무튼 자, 게임 제목 적혀있는데 게임 제목 물어보는 시청자, 알고 싶지 닥치고 후자지. 이게 전자 후자가 있잖아요. 닥치고 후자다. 뒤에 거를 무조건 선택하자. 대충 이런 뜻의 그게 다쿠예요. 알았죠? 아, 저는 이거, 게임 제목보다 그래도 이런 게 조금 더 심해. 네. 욕쟁이랑 타스트리머 비교. 타스트리머, 그분은 이렇게 하던데 왜 이렇게 안 해요랑, 아니 야발부터 박는 시청자랑, 그러면 나는 욕. 방송과 전혀 상관없는 질문을 계속하는 시청자, 다른 시청자랑 싸우는 시청자. 아, 둘 다 싫은데? 아, 이게 내 방송은 근데 이게 훨씬 더 많아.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더 많아. 이것도 적잖이 있긴 했는데 이게 훨씬 더 많았어, 이게. 이걸로 합시다. 아, 싸우는 거. 아, 근데 싸우는 것도 할까? 아, 씨, 싸우는 거. 아, 싸우는 걸로 하자. 싸우는 게 더 싫어.
미세 장, 아, 이제, 자, 돈으로 맞아. 돈 장난은 좀 그래. 그거는 안 돼, 안 돼. 돈 장난 치다가 손목에 날아가 본 게 알았죠? 욕쟁이 시청자 대 미션비 안 주는 시청자. 나는, 욕쟁이도 싫지만, 이거 실제로 당해보니까 기분이 많이 더럽더라고, 이거. 너무 더러워. 일단, 자, 싸우는 시청자랑 알고 싶지 않은 게임 정보 이야기하는 시청자. 닭전 아니냐, 이거 솔직히? 알고 싶지 않은 게임 정보도, 물론 거슬리는데, 이런 애도 있었냐고, 얘, 만약에 얘가 싸움을 걸었어? 그럼 얘가 안 오고, 얘가 싸움 걸면은 얘가 안 와. 그 둘 다 안 올 때도 있고, 진짜 시청할 때 너무 싫어. 일단 시청자 이거 하고 결승전. 와우. <laughs> 내가 볼 때 이게 1등 같거든. 아씨, 내가 볼 땐 이게 1등 같은데. 아, 다른 시청자랑 싸우는 시청자, 먹튀 시청자. 아, 이거 근데 이거는 내가 기분이 안 좋아져서 방송을 못해. 이건 내가 기분이 안 좋아져서 방송을 못하고, 이것도 똑같긴 한데 이거는 이 둘이 더 안 좋아져. 아이씨. 아, 당빠 먹튀지? 아, 오케이. 먹튀기. 자, 이거 순위권 한번 보자. 순위, 아! 나 그래도 3등이었다. <laughs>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아, 물론, 이건 아마 여성 스트리머분들이 아마 제일 많을 거야. 진짜 막, 그 여성 스트리머분들 보면은, 진짜 미친놈들 많더라고. 보면서, 이제, 아!